조국 구속! 공수처법 반대!
자, 부산의 스티카, 스타킹 여전사, 예, 부산 스타킹 여전사 오늘 또 만났습니다. 부산 태극기 집회 끝나고 식사하러 가는 길에 만났습니다. 대단합니다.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마디 해요. 안 돼? 맨날 목 아프다 카노. 저번에도 목 아프다 그랬거든. 예? 예. 식사하러 어?
말하는 거 안 나오죠? 내 지금 말하는 거 안 나오죠?
잘 들려? 내 귀에, 내 귀에. 안 나와. 밥 먹으러 가요.
무너지는 대한민국.
어? 또 돌려요, 또 돌려. 또 돌려. 돌려, 돌려. 자, 부산 스타킹 여전사 화이팅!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조국이도 구속!
구속!
공수처 반대!
예? 고,
공수처 반대!
당연하지.
검경 수사권 조정법 반대!
예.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화이팅! 부산 태...
경제가 망한다. 지금 디플레이션 공포에 국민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민중 봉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부산 스타킹 여전사 화이팅!
소리 좀 많이 나나.